이게 좁으니까 <laughs> 백동이 자다가 그렇게 된 거야. 다 안 먹어?
자다가 불편하면 깨야 되는데 계속 잘라고 이상한 자세 자.
백동이야. 하루에 열, 하루에 이십 시간 자. 한 네 시간 놀고. 엄마랑 한 삼십 분 놀잖아. 선우야, 봐봐. 걔가 이렇게 흑동이는 덜 자거든. 그러니까 흑동이 더 작고 날, 날렵한 봐. 백동이는 한 이십 분 놀잖아. 그럼 갑자기 눈이 딱 고정이 돼. 이렇게 있다면서 그 다음에는 봐봐. 눈꺼풀을 자기가 못 이겨 막 이러다가 딱 실대갖고 자버려. 건드려도 모르고 자. 고추도 귀엽지. 그때는 그렇게 귀여운데 왜 조금만 크면 이상한 거지? 현아, 이거 카스 초콜릿 줄까?
뭐?
초콜릿? 라면 끓여줄까?
아니?
이리 라면 하나 먹을래?
어,
어?
어,
밥은 안 먹고? 아예 이제 뭐 몸에 좋은 음식은 안 먹기로 작정했어?
응,
음. 세종이 아버님이 타, 세종이 어머님이 손을 부르디?
응,
준이는 누구 차 타고 간대? 몰라?
몰라. 학원.
알아. 세연이는 오늘 세연이 엄마 제사 간대. 그래서 세연이 할아버지 제사여서 외갓집 간대.